안녕하세요. 오늘 뉴스레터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1. KF-21 사는 모든 파일럿의 꿈. 2. 중국의 사악한 속임수 발견. 최근 성공적으로 비행 실험을 마친 KF-21C 제2호기. 얼마 전 언론 보도를 통해서 베일에 쌓여있던 C 제2호기만의 테스트 임무가 공개되었는데요. 이를 보고 뜻밖에도 사우디아라비아에서 KF-21 사업에 참여하기를 원한다는 의사를 내비쳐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렇잖아도 인도네시아가 지속적으로 개발 분납금 관련 불량한 태도를 보여 심기가 불편했던 한국은 이참에 사우디와의 방산 협력으로 갈아탈 마음으로 인도네시아의 최후 통첩을 날렸다고 하는데요. 한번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빈 살만은 사우디의 차기 권력 1순위이기 때문에 국빈으로 의전을 받았습니다. 그만큼 한국에서 기업 총수들뿐만 아니라 정부 인사들과도 많이 접촉했는데요. 그 자리에서 빈 살만은 네옴시티 관련 협력은 물론 양국의 관계를 전략적 동반자로 발전시키는 협력 역시 약속했습니다. 이는 경제적 협력뿐만 아니라 군사적인 협력도 확대하겠다는 의미로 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는 그럴만한 배경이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군대는 두 가지 측면에서 유명합니다. 첫 번째는 어마어마한 국방비 지출이고, 두 번째는 그만한 돈을 먹고도 약해 빠진 오합지졸이라는 점입니다. 오일머니가 차고 넘치는 사우디의 국방비 비중은 GDP의 무려 8%가 넘습니다. 작년 기준 사우디의 국방비는 466억 달러로 한화 63조 원에 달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돈을 들이붓고 있는데도 숙련도나 전술, 작전 능력 등이 형편없다는 것입니다. 이를 단적으로 드러내는 것이 사우디 정보부장을 맡고 있는 투르키 알파이잘 왕자의 발언이었습니다. 우린 작전 같은 건 하지 않소. 어떻게 하는지도 몰라. 아는 거야 그저 수표를 써주는 정도지. 라는 말을 꺼낸 것입니다. 2015년부터 지금까지도 예멘의 반군과 전쟁을 치르고 있는 사우디군은 그야말로 하늘과 땅 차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월등한 장비 격차를 가지고도 반군을 상대로 쩔쩔매고 있는데요. 사우디군의 졸전 사례는 대표적인 것들만 꼽아도 기상천외한 수준입니다. 탄약과 차량, 기밀 서류들까지 통째로 노획당하는 것은 일상 다반사고, 식량이 풍부한 보급참을 수시로 점령당해 반군들에게 밥까지 챙겨주고 있죠. 이들이 이렇게까지 무능한 것은 군 내의 구조적 문화적 문제 때문입니다. 사우디군의 지휘부와 장교들은 전원 왕족이나 귀족들입니다. 이들의 계급과 승진은 어차피 성과가 아닌 가문의 힘으로 정해지고 조직의 계급이 아니라 족벌과 친분 관계가 더 크게 작용하다 보니 지휘 체계가 서질 않습니다. 게다가 사우디는 국가나 민족 개념보다는 부족과 족벌 개념이 더 강한 사회다 보니 욕심이라고 할 것이 약하고 심지어 대부분 병력은 사우디의 일말의 연고도 없는 용병들이죠. 이런 상황이다 보니 비싼 장비를 그만큼 사서 들려줘도 하나같이 오합지졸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비싼 무기를 사주는 데에도 제동이 걸렸습니다.
전쟁으로 시작된 전 세계적인 에너지 위기 상황에서 사우디가 오히려 원유 생산량을 줄이겠다는 입장을 내비치자 미국이 무기 수출을 이용해서 사우디의 고삐를 채우려고 한 것입니다. 미 상원은 사우디가 원유 감산으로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를 돕고 있다며 행정부의 무기 판매를 포함해 사우디와의 모든 안보 협력을 중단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사우디 측은 미국이 이렇게 나왔는데도 석유를 증산하진 않았습니다. 도리어 협상을 위해 사우디를 찾은 바이든을 빈손으로 돌려보내며 굴욕을 줬죠. 이 사건으로 자존심을 구긴 것은 결국 미국이었지만 사우디도 당분간 미국 무기를 받는 걸 기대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사우디가 미국과 거래를 추진하던 무기 중에 5세대 전투기 F-35가 끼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우디 공군의 주전력은 현재 유로파이터 타이푼과 F-15입니다. 4세대와 4.5세대로 구성된 만큼 그 허점을 미국의 F-35를 사와서 메울 계획이었는데 뜻하지 않게 미국과의 관계가 틀어져 버린 것입니다. 사우디는 아쉬운 대로 대안을 찾아 나섰는데요. 처음 그 물망에 오른 것은 중국의 5세대 전투기 FC-31이었습니다. 해외 군사매체 밀프레스는 지난 8월 러시아의 군사매체 세계무기거래분석센터를 인용해 사우디가 중국으로부터 FC-31의 도입을 위한 예비협상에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중국 정부는 사우디와의 협상 과정에서 FC-31에 대한 기술 이전까지 고려 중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J-35로도 불리는 FC-31은 일단은 5세대 전투기기는 하지만 그 평가는 박한 편입니다. 일단 FC-31은 기존의 J-20과의 경쟁에서 밀려나 중국 내에서조차 채용이 불투명합니다. 또한 외형부터 제10번호까지 미국의 F-35를 베껴놨는데 내부는 그럴 수 없었을 테니 실제 성능은 F-35에 준하지 못할 것이라는 관측이 우세한 상황이죠. 하지만 현존하는 5세대 전투기 자체가 선택지가 많지 않은데 사우디의 주적인 이란은 같은 레드팀인 중국 전투기를 구매하는 것을 망설이지 않을 것입니다. 실제로 이란은 사실상 FC-31의 잠재적 운용국으로 분류되고 있는데요. 만약 이란이 이렇게 5세대기를 운용하게 된다면 그 성능이 정말 심각하게 떨어지는 것이 아니고서야 사우디는 발등에 불이 떨어지게 됩니다. 어떻게든 이란에 뒤처지지 않게 5세대기를 실전 배치하지 않으면 안 되는 위기일발의 상황에서 사우디는 일단 이란과 같은 FC-31에 관심을 보인 것인데요. 하지만 관련 소식이 보도된 지 거의 3개월이 지났는데도 그 이상의 진전이 보이지 않았다는 점에서 사우디가 실제로 FC-31을 도입하지는 않을 것 같다는 관측이 지배적입니다. 현재 사우디가 미국과 잠시 사이가 틀어졌다고는 하지만 중국 무기를 구매해버렸을 때 일어날 수 있는 갈등과 비교하면 차원이 다릅니다.
국가 간의 무기를 거래한다는 것은 동맹에 준하는 방산 협력을 약속한다는 의미와 다르지 않습니다. 무기 운용에 필요한 여러 가지 기밀 정보를 공유해야만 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서방의 무기를 이미 산더미처럼 사놓은 사우디가 갑자기 중국 무기로 노선을 변경하게 되면 사우디 입장에서는 사놓은 무기와 새로 산 무기를 동시에 운용하기를 바라게 마련입니다. 미제 전투기용 미사일 한 개를 중국 전투기로 사용하기 위해서도 시스템 동합 과정에서 내부 정보를 상당량 교환해야 합니다. 사우디가 FC-31에 관심을 갖자마자 중국이 기술 이전까지 해주겠다며 발벗고 나선 이유가 있었던 겁니다. 미국이 이런 상황을 눈뜨고 지켜볼 리가 없습니다. 사우디가 만약 조바심에 중국 무기를 구매하게 되는 순간 미국은 사우디에 완전히 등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사우디가 아무리 원유라는 믿는 구석이 있더라도 이런 상황이 되는 것까지는 바라지 않을 겁니다. 결국 사우디는 다른 대안을 찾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 이때 등장한 것이 한국입니다. 최근 국산 초음속 전투기 KF-21의 시제 2호기가 비행에 성공한 것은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하지만 2호기가 맡는 역할이 무엇인지는 그다지 알려지지 않았죠. KAI는 동일한 사양의 시제기를 여러 개 만들어서 서로 다른 테스트 임무를 맡김으로써 개발 기간을 단축하는 전략을 활용하고 있는데요. 이중 2호기가 맡은 주요한 역할은 하중시험, 외장 분리 실험, 고받음각 시험의 세 가지입니다. 하중시험과 외장 분리 실험의 경우 무장 투사 능력에 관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탑재 무장이 가하는 하중을 기체가 어느 정도까지 견딜 수 있는지, 작전 상황에서 외장 탑재한 무장을 문제없이 분리하고 투사할 수 있는지를 실험하게 될 것입니다. KF-21의 경우 국산 극초음속 미사일 하이코어, AMRAAM과 사이드와인더를 대체하는 국산 공대공 미사일, 그리고 아직 연구 단계이지만 위성 공중 발사 플랫폼까지 다양한 무장을 탑재하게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 실험이 매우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고받음각 시험의 경우 기동성에 관련된 실험인데요. 받음각 즉 동체와 진행 방향 사이의 각도가 어느 정도까지 벌어져도 비행 상태 유지가 가능한지를 실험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기술을 얼마나 들어올려도 날 수 있느냐를 따지는 것입니다. 전투기의 경우 이 받음각이 높을수록 그 유명한 코브라 기동과 같은 역동적인 기통을 선보일 수 있습니다. KF-21의 외형은 미니 랩터라고 불릴 정도로 F-22 랩터와 닮아 있는데 F-22가 무려 60도라는 극단적인 고받음각을 견디는 것으로 유명한 만큼 KF-21에 거는 기대도 큰 상황입니다. 이러한 KF-21의 성능과 추후 5세대 이상으로 발전하는 업그레이드 계획은 사우디가 군침을 흘릴 만도 했습니다. 중국의 FC-31은 아직 개발이 완벽하게 끝나지 않았고 이란과 같은 사우디의 적성국이 이를 손에 넣을 때까지는 아직 유예기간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 여기서 사우디는 인도네시아의 뒤동수로 개발비 환수에 애쓰는 KAI에다 오일머니를 대주고 KF-21의 개발에 참여하는 선택지를 고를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KAI는 얼마 전 임리와 분담금 납입 일정을 구체화하는 작업에 착수했는데요. 이는 사실상 임리의 스케줄대로 분납금을 내놓지 않으면 사업을 원만히 진행할 수 없다고 최후 통첩을 날린 셈입니다. 여기서 사우디의 투자가 들어오게 되면 한국 입장에서는 임리를 더 안고 갈 필요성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사우디를 사업에 끌어들일 수 있게 한국이 더 적극적인 공세를 펼쳤는데요. 빈 살만 왕세자의 동생인 칼리드 왕자가 비행시간 1000시간에 달하는 베테랑 F-15 파일럿님을 언급하며 더 좋은 전투기에 관심이 없느냐며 러브콜을 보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BO2와 천궁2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던 사우디도 이참에 한국과 더욱 전폭적인 방산 협력을 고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과 사우디의 합작으로 KF-21의 사우디판인 SAF-21이 탄생할 수도 있다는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는데요. 기술력을 바탕으로 점점 더 세계로 뻗어나가는 한국 방산. 부디 사우디에서도 대규모 방산 거래의 낭보가 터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북한의 생떼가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자충수가 되고 말았습니다. 최근 11월 한 달간 북한은 선을 넘는 도발을 일삼았는데요. 단적으로 지난 11월 2일에는 NLL 이남 동해와 서해상으로 단거리 탄도미사일을 발사하는 미친 짓을 저질렀습니다. 이는 분단 이후 최초로 대한민국의 영해상에 북한의 미사일이 착탄되는 초유의 사태였습니다. 심지어 울릉군에는 이로 인해 8시 55분부터 공습경보가 발령되었고 22시가 되어서야 경보가 해제되었습니다. 이날 하루에만 무려 25발의 미사일이 발사되었으니 당연한 일이었는데요. 명백한 북한의 대남 도발에 우리 국민들은 한동안 전쟁의 공포에 떨어야 했습니다. 절대 좌시할 수 없는 만행인데요. 그런데 북한의 도발이 꼭 대한민국에 무조건적인 손해만 입힌 것은 아닙니다. 나름의 이득도 있었는데요. 물론 북한의 도발에 대해서는 10배, 20배 이상 강력한 맞대응이 필요하지만 동시에 우리 군은 마주 소중한 실전 경험을 얻기도 했습니다. 특히 북한의 도발 행위로 한국이 보유한 가장 강력한 전력 중 하나의 실전 성능을 직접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바로 레이더 전력입니다. 한국의 레이더 전력은 북한이 몇 발의 미사일을 발사했고 어떤 종류의 탄도미사일을 발사했는지까지 완벽히 파악했는데요. 심지어 울산시 인근 80km 해상에 순항미사일을 나탄시켰다는 북한의 주장까지 조작, 날조라는 사실을 간파해냈습니다. 이는 상상 이상으로 대단한 성과인데요. 북한의 지상군과 공군이 낙후될 대로 낙후되어 기습 침투 이외의 전투를 수행할 수 없는 수준인 걸 고려하면 사실상 북한의 전면전 개시 수단은 미사일이 전부이기 때문입니다. 즉 최악의 상황을 가정해서 만에 하나 전면전이 벌어지더라도 전쟁 초반 미사일만 잘 막을 수 있으면 한국은 아무런 피해 없이 북진을 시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 우리 군은 북한의 도발이 극심해지기 시작한 10월부터 진작에 부산에 배치한 ELM 2080 블락시 그린파인 레이더의 전력화를 완료했습니다.
높이 3m, 넓이 9m의 그린파인 레이더는 지대공 미사일을 전문적으로 탐지하는 레이더인데요. 거대한 크기만 봐도 알 수 있듯 단순 탐지 성능만큼은 THAAD에서 사용하는 안티PY-E 레이더와 거의 동일합니다. 대한민국이 보유하고 있는 그린파인 레이더 중 블락 B의 경우 탐지 거리가 800에서 900km에 달하고 블락 C는 상세 성능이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안티PY-E의 탐지거리를 생각하면 적어도 900에서 1000km에 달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또한 탐지 거리 내에서는 30개 이상의 목표물을 동시에 추적할 수 있는데요. 세종대왕급 구축함, 정조대왕급 구축함에 탑재된 SPY-1 레이더와 동시에 운용할 시 대한민국의 모든 지역에 가해지는 어떠한 탄도미사일 공격도 탐지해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 군이 공개하고 있는 구체적인 북한 탄도미사일 발사 정보는 2012년부터 도입한 그린파인 레이더 블락 B의 탐지 정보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요. 심지어 그린파인 레이더 블락 B는 북한 탄도미사일이 아예 일본 열도를 넘어가는 경우가 아니라면 일본보다 훨씬 정확한 탐지 정보를 도출할 수 있습니다. 바로 얼마 전까지 운용되던 충청권의 그린파인 레이더 블락 B 2대만으로도 이게 가능했는데요. 그러나 최근 들어 북한의 미사일 도발이 더욱 격해지고 SLBM 개발에 박차를 가하면서 후방지역 해상에서의 안보 공백이 발생했습니다. 쉽게 말해 기습적으로 잠수함에서 발사되는 SLBM을 탐지하기에는 충청권에 있는 2대의 그린파인 레이더 블락 B만으로는 부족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도 옛날 얘기가 되었는데요. 앞서 말했듯이 지난 10월부터 부산에 배치된 그린파인 레이더 블락 C의 가동이 시작되면서 SLBM을 포함한 후방 모든 지역의 미사일 탐지가 가능해졌습니다. 여기에 한국이 보유한 우수한 방공 무기 체계까지 더해진다면 북한의 탄도미사일은 더 이상 한국의 위협이 될 수 없는데요. 만약 북한의 도발이 탄도미사일에서 끝났다면 더 이상 한국의 안보를 걱정할 필요는 없었을 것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국은 그린파인 레이더 이외에도 세계 최고 수준의 또 다른 탐지 전력의 실전 배치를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사실 그린파인 레이더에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는데요. 고고도에서 낙하하는 탄도미사일의 탐지를 전문적으로 하다 보니까 한국을 향한 모든 공격 행위를 탐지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일례로 해상과 공중 침투까지 그린파인 레이더 하나에만 의존하기에는 문제가 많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북한 공군이 한국을 직접 타격할 수 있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일례로 지난 11월 4일 북한은 한미 연합공중훈련인 비질런트 스톰에 대한 시위로 전술조치선 이북으로 전투기를 출격시켰는데요. 이에 우리 군은 당일 북한 군용기 항적 약 180개를 포착하고 F-35A 등 80여 대를 출격해 맞대응했습니다. 그런데 이건 상상 이상으로 강력한 대응입니다.
우선 항적 180개는 북한이 전투기 180대를 출격했다는 것과 항적은 항공기가 비행할 때 남은 흔적으로 극단적으로 말해서 한 대가 이착륙을 반복하는 것만으로도 수십 개의 항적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즉 북한은 맘마 봐야 180대 이하의 전투기를 출격시킨 것입니다. 그런데도 한국은 현존하는 최강의 5세대 스텔스 전투기 중 하나인 F-35A를 포함한 80여 대의 전투기로 맞불을 놓은 것입니다. 이는 한국이 보유한 전투기 483대 중 절반을 동원한 것이나 마찬가지인데요. 그도 그럴 게 한국은 80여 대의 전투기를 출격하는 동시에 비질런트 스톰도 계획한 대로 진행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비질런트 스톰의 규모가 심상치 않습니다. 우리 공군에서는 F-35A, F-15K, KF-16과 KC-330 공중급유기 등 무려 140여 대가 훈련에 참여했고, 미군은 F-35B, EA-18 전자전기, U-2 고공정찰기, KC-135 공중급유기 등 100여 대로 훈련에 참여했습니다. 심지어 출격 횟수는 무려 1600여 회에 달했는데요. 즉 종합하자면 한국은 북한의 공중 도발에 맞서 전투기와 공중급유기 220대를 출격시켰고, 여기에 더해 미군의 공중전력 100여 대까지 출격한 셈입니다. 이 정도면 유사시 한국이 전개할 수 있는 거의 모든 공중전력을 보여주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북한이 보유한 전투기 중 미그 29 30에서 40대가 그나마 한국 공군력과 비벼볼 수 있는 수준이라는 걸 생각하면 우리 공군이 얼마나 강력한 대응을 했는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이쯤 되면 공포에 질린 북한이 발광하고 있는 것도 이해되는데요. 하지만 이는 결국 북한의 제살 깎아 먹기가 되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전문가들은 북한의 도발 행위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시선을 돌리기 위한 중국과 러시아의 사주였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동맹이라고 부들 수 있는 중국과 러시아마저 북한을 시선 끌기용, 버리는 패 정도로밖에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진짜 문제가 되는 것은 북한의 해상 침투나 안이 같은 구식 항공기를 이용한 저공 침투인데요. 당장 우크라이나 전쟁만 봐도 러시아군은 안이들 이용해 우크라이나 곳곳에 공수부대를 침투시켰습니다. 물론 결과적으론 사지의 병사들을 몰아넣은 꼴이 되었지만 안이의 저공 침투성은 입증된 셈입니다. 게다가 해상 침투도 큰 위협입니다. 현재 북한은 500톤 미하의 소형 잠수함을 다수 보유하고 있고 대형 군함의 운용이 거의 불가능한 만큼 호버크라프트와 소형 상륙정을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유사시 어떻게든 후방에 침투해 전력을 분산시키겠다는 것입니다. 이미 북한과의 초격차가 벌어진 한국의 군사력 수준을 감안하면 오히려 이런 후방 침투 전력이 더 걱정인데요. 하지만 이마저도 곧 완벽한 방어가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방위사업청이 지난 10월 7일 상세 설계를 끝마친 해안감시 레이더 2의 실전 배치를 서두르고 있기 때문인데요. 지금까지 우리 군은 해안 감시에 1983년 미국에서 도입한 GPS 100 레미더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도입한 지 거의 40년 가까이 된 구식 레이더인 건데요. 실제로 우리 군에서 사용 중인 GPS 100은 수명 주기가 20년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 이미 한참 전인 2015년부터 GPS 100의 고장 건수가 5년간 지상 레이더 총 고장 건수의 70%를 차지하는 등 노후화 문제가 심각했습니다. 자칫하면 북한 특수부대의 침투를 허락할 수도 있는 아주 치명적인 문제였는데요. 그러나 마침내 해망감시 레이더 2의 개발이 완료되면서 해안 감시 분야의 새 지평이 열렸습니다. 해안감시 레이더 2는 전력 증폭기로 진공관을 사용했던 GPS 100과 다르게 고속, 저손실, 고효율에 최적화된 GaN 반도체를 탑재했는데요. 이 덕에 전력 사용량이 비약적으로 감소했고 혹여나 일부 모듈이 고장 나더라도 정상적으로 해안 탐지가 가능합니다. 또한 30년 이상 발전된 기술이 접목된 만큼 상세한 세부 제원은 말려지지 않았지만 기존 대비 최대 탐지거리는 1.6배 이상, 표적 분리 식별 성능은 1.5배 이상 향상되었고 동시에 추적 가능한 표적 개수도 2배 이상 증가했는데요. 게다가 해안감시 레이더 2는 해상 표적뿐만이 아니라 적어도 공중 표적까지 탐지할 수 있고